산간 지역에서 자생하는 가시엉겅퀴가 새로운 고소득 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엉겅퀴를 수확해 즙을 낸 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농법인에서는 즙과 환 등 가공식품으로 만들어 판매합니다.
부가가치가 나오고 또 이런 약용작물들이 국민 건강에 이바지할 수 있는 좋은 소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약용작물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 고향입니다. 자, 전주 연결합니다. 유민경 리포터.
전라북도 임실에는요, 가시가 있는 풀이 있습니다. 그 따가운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지요. 새소리조차도 소음으로 들리는 고요한 아침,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나선 길. 이파리에 가시가 많아 가시나물이라고도 불리는 가시엉겅퀴. 지금처럼 약이 흔치 않던 옛날에는 민간에서 널리 사용되던 둘도 없는 약재였습니다. 하지만 산이나 들에서 무분별한 채취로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되자 전북 임실에서 전국 최초로 재배에 나서게 되는데요.
야, 근데 우리 어머님은 요거 드, 드시고 효과를 보셨어요?
이거 먹고 내가 옛날에는 다리가 아파서 막 저기서 관절로 그 이거 지금 먹고 생김 내서 먹고 소주 담가서 먹고 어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 이거 봐.
어이구,
이렇게 이거 내가 지금 이거 폼팔로 폼팔로 다니잖아.
원래 집에만 계시는데요?
어, 폼팔로 다니 지금.
와, 아니 무릎이 그렇게 좋아지셔.
이거 봐, 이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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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 무릎이.
이렇게
야, 진짜 건강해지셨네요.
이거 아주 특이하게 옛날부터 좋은 약재 이거.
엉겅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간에 그 친화성을 갖고 있다고 그래요. 온몸에 이렇게 퍼지기는 하지만 간에 제일 많이 가요. 그래서 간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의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요. 우리가 간에 나쁜 거 여러 가지 있죠. 아주 심하게 간경화가 일어나지 않은 사람은 엉겅퀴를 먹으면 그게 풀려요. 그 정도로 엉겅퀴가 아주 간에 좋습니다. 미국에 있는 내 한국 환자분이 B간염을 앓았어요. 언제 이게 간경화로 될지 모르거든. 그래서 제가 이제 실리마린을 처방을 했어요. B간염이 없어진 거예요. 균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간 조직을 다시 재활시키는 거야. 재생. 그래서 실리마리라는 게 그렇게 굉장히 좋다는 거. 그게 엉겅퀴라는 거.
관절의 암이라 불리는 류머티스성 관절염은 관절 변형과 같은 심각한 장애와 함께 고통으로 평생을 신음하며 살아가야 한다는데, 최근 연구를 통해 엉겅퀴가 항염증에 탁월하다고 밝혀졌는데, 특히 엉겅퀴에 들어있는 아피제닌이 류머티스성 관절염을 완화시킨다는 것이다.
병원약을 먹고 한 십 년을 넘게 먹었는데요. 어, 먹고 나서도 통증은 계속 왔습니다. 통증을 와서 오만 짓을 다 해도 안 되고 그러더니요. 이걸 먹고는 제가 한 이 개월 된 게로 부기가 완전히 무릎이랑 빠졌습니다. 요즘 같으면요, 살 것 같아요.
삶을 힐링해주는 오늘의 주제입니다.
엉겅퀴를 먹고 나니까 한 번도 아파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암 세포가 없다고요, 어머니?
네, 없어요. 담낭암에서 네. 간으로 전이돼서 이제 간에서 인대까지요. 가슴에 올라온 인대까지 사기 넘었다고요.
거의 말기.
죽기 아니면 살기다 싶어서 음. 지인이 하는 말이 네. 엉겅퀴를 한번 먹어보자고.
음.
엉겅퀴를 먹었는데 네. 소화도 잘 되고 힘도 생기고.
어머니 엉겅퀴요?
네.
엉겅퀴.
네, 항암제를 안 맞았으니까.
아, 항암 치료 안 하셨어요?
안 했습니다.
어머.
그런데 지금 암 세포가 없다고요, 어머니?
네, 없어요.
지금까지 재발 소견 없고 정기적인 검사상 전이 및 특이 소견 없으며 십육 년째 재발 없는 것으로 보아 완치된 걸로 사료됨.
동의보감에서는 네. 이 엉겅퀴가 어혈을 풀어준다든지 어혈. 몸에 쌓인 적체를 풀어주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보통 천연 소염제라고 보통 표현하죠.
뇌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뇌경색. 암에 이어 단일 질환으로는 국내 사망률 이 위. 육십 세 이상 노년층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뇌경색의 증상은 갑자기 발생하는 한쪽 팔다리의 마비, 감각 이상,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 방향 감각을 잃는 방향상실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을 극복한 고수의 비법은 혈관 건강의 특효약에 지금 밝혀집니다. 오늘의 건강고수 노승순 씨입니다.
그때는 제가 서른 살 초였으니까 뇌 연령도 건강한 줄 알았죠. 근데 알고 봤더니 뇌 연령이 육십 대, 칠십 대라는 거예요.
서른셋의 어린 나이에 찾아온 뇌경색, 꽃다운 나이에 긴 투병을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어지러워서 그냥 정신줄을 놓고 그냥 쓰러질 때도 많았었어요. 이대로 있다가 그냥 죽는가 보다. 가족들한테 아, <laughs> 그 유서를 남기고 싶더라고요. 내가 더 많이 심해지면 저를 위해서 치료하려고 하지 말아줘라. 그냥 편히 가게 해줘라. 그 말을 했었어요.
피를 맑게 해주는 나물로서 링컨 대통령도 즐겨 먹었던 스태미나 음식입니다.
혈관 내의 혈전을 없애줌으로 해서 뇌혈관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엉겅퀴라는 거예요. 저를 낫게 해준 거예요. 엉겅퀴는 내 몸을 낫게 해주고 우리 가족들을 함께 웃게 해줄 수 있는 자연이 준 선물인 것 같아요.
엉겅퀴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성분은요, 우리 몸의 간과 담낭을 보호해 주어서 간염이나 황달 증상을 조금 효능이 있고요. 또 엉겅퀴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또 혈관 내에 있는 어혈을 없애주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해줌으로 해서 고혈압 환자나 뇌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이 이걸 드시면 효과가 있습니다.